다른 짓이 발가락까지도 다른 짓이 안 일어나는 게 좋아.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이렇게 배운동 하겠다 생각할 정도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저 감쌤, 저도 어제 이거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이거 할 때 뭐 등보다 제가 삼두 팔 뒤쪽에 자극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게 자세가 맞는 거죠?
아니겠지, 당연히. 등 운동이니까 등만 들어오는 게 제일 좋지.
그래요? 근데 저 솔직히 뭐 등보다 그냥 팔이 진짜 많이 땡기던데, 팔 뒤쪽이.
등 운동이고, 자, 그 전에 그 수업할 때도 그 삼두근, 장두근이 연결된다고 했었잖아. 장두근, 삼두 중에도 요 삼두, 외측두, 내측두면 요 장두근은 요렇게 연결돼 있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장두 운동을 할 때는, 요 운동을 할 때는 180도 팔 뻗었다가 이렇게 내리는 운동이 이 장두 운동이 되는 거지. 그러면 등도 같이 참여를 하겠지. 대신 어디를 먼저 보내느냐, 어디를 능동적으로 사용하느냐가 관건이고, 잘못됐다고 하긴 그렇지만 삼두근을 완전 배제시키는 어려우나 삼두근의 참여도를 수동적으로 만들고 등을 당기는 거지. 내가 해볼게. 자, 일반적인 렛풀다운 형태야. 상체 약간 기울여 놓은 상태에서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얘를 내 목에다 얹습니다. 이 팔을 이렇게 먼저 등이 먼저 늘어나게 만들고, 먼저 들어오고 먼저 늘어나고 들어오는데 하나 둘 쭉 들어오고 풀고 들어오고 풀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삼두가 많이 늘어나는 사람들, 좀 땡기는 니 같은 케이스는 이런 경우일 것 같아. 이렇게 자꾸 삼두를 이렇게 잡고 있는 거야. 삼두를. 등이 늘어나긴 하나 삼두도 같이 잡고 있는 거야. 삼두는 가급적 빼놓은 채로 들어가지면 좋을 것 같고, 요게 이제 기본형 렛풀다운 형태. 대신 여기서 또 들어갈 때 아주 니한테 일어나는 현상이었는데 얘가 당기면서 자꾸 이렇게 올라가죠. 이것만이 올라가지는 게 아니라 이것도 살짝 올라가지는 거야. 이것도 미세하게 올라가지는 거지.
어디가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면 등이 이렇게 있으면 견갑골이 있고 광배가 있고 하면 등이 하나 둘 샤 이렇게 와야 되는데 하나 둘 샤 샤 이렇게 돼. 이렇게가 아니라 뒤에서 보면 지금 여기서 늘어났으면 이렇게 돼줘야 되는데 얘가 잘 들어오다가 이렇게, 잘 들어오다가 이렇게 바닥에 가루가 떨어졌을 때 빗자루질을 한다 치면 싹 이렇게 와줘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와줘야 되는데 가다가 이렇게 간다고. 가다가 이렇게 힘의 결 방향이 이렇게. 그래서 이 아래 팔뼈 척골과 요골이 있는데 얘가 이 와이어 방향과 같다고 생각하면 돼. 와이어 방향과 같이 얘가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날림이 많이 발생하는 거지. 이렇게 힘이 전달되는 거지. 이렇게 그대로 와야 되는데 이렇게 된다고. 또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거나 이런 느낌.
요 느낌이 안 되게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쌤, 그러면은 좀 이거를 되게 쉽게 설명하면 일자로 내려와야 되는 거네. 일자로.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여기 잡아놓고 그냥 그대로 들어오는 거야. 다른 짓이 일어나면 안 돼. 다른 짓이 발가락까지도 다른 짓이 안 일어나는 게 좋아. 다른 짓이라고 하는 거는 이 허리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허리가 좀 앞으로 나간 것 같은데. 지금 다른 짓이
다른 짓이 여기서 내가 이 와이어 위치와 내 무게중심의 위치가 있잖아. 무게중심의 위치를 허리를 꺾어 넣어서 이 안으로 집어넣는 거지. 그리고 얘하고 같이 맞는 거지. 같이 만나게 하는 거지. 만나게 하는 걸 근육을 사용해서 만나게 해야 되는데 관절의 핸들링으로 만나게 만드는 거야. 그러면 이제 효과가 많이 떨어지고 비효율적인 고효율이 안 나오는 거지. 그 다음으로는 얘가 약간 숙여놓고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였다면 지금은 몸을 약간 세우고, 요건 lat pulldown에서 해도 돼. 얘가 명치 쪽으로 좀 내려오게. 명치나 내 사타구니 쪽으로 내려가도 돼. 요거는 이제 얘도 마찬가지 이 아래 팔뼈가 결 따라 그대로 가다가 조금 미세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어떻게든 가다가 이렇게 잘 돼. 네가 지금 이런 형태의 훈련을 했지. 이렇게. 얘를 이렇게 해서 약간 푸시 다운, 내리는 느낌을 줘버린 거야. 이러면 이제 삼두가 아주 많이 개입을 하게 되는 거지. 그냥 그대로. 그대로 여기까지 당기고 끝이야. 단점은 가동 범위가 적어지겠지. 아까 했던 거하고 비교했을 때는. 아까는 쫙 내릴 수 있었으면 반에. 자, 그렇기 때문에 lat pulldown을 할 때 삼두가 참여하는 거는 삼두 개입이 많아진다는 거잖아. 이걸 끄잡아 내리기보다는 내 몸으로 등을 사용해서 당기는 형태로 들어가고, 끄잡아 내리는 훈련을 할 때는 가급적 빨리 팔꿈치를 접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요까지만 내려가도 돼. 요까지만. 이걸 어떻게든 내리겠다고 생각하니까 이걸 이렇게 되면서 이런 행위가 발생되는 거지. 자, 그러니까 삼두가 참여하지 않고 또는 이두도 마찬가지야. 참여하지 않으려면 이 아래 팔뼈, 요골과 척골이 그 발 결 방향 그대로 움직이게, 얘가 이렇게 돈다거나 이걸 이렇게 되지 않게 이 결 방향 시작하는 첫 시작한 10%의 이 방향이 마지막에도 그대로 유지되게 만드는 게 팔을 근육을 안 쓰는 방법일 거야.
그리고 등 근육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추가로 할 때는 항상 잘 안 느껴진다면 복압을 잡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호흡이 뭐 발살바 호흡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호흡은 이렇게 배 운동하겠다 생각할 정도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내가 딴짓을 잘 안 하게 되거든. 배 운동하면서 배 힘 줬는데 이렇게 안 돼. 이러면 이제 배가 늘어나잖아. 결국 배를 수축해 놓고 배 근육을 짧게 만들어 놓고 유지한 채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얘는 딴짓 안 하게 되는 거야. 되는데 얘를 풀어버리니까 따로 놀아 자꾸.
되게 복압을 주는 게 엄청나게 꿀팁이네요.
그렇지. 뭘 하든.
뭘 하든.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등에 자극 한번 잘 짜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